특정 기간 미국에서 영주권자가 체류하지 않게 되면은 영주권을 잃을 수 있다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포기된 것으로 간주가 될 수는 있지만 자동적으로 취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이민법인 이음 박총명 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흔히들 잘못 알고 계시는 영주권자의 해외 체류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주권자의 해외 체류 관련해서는 굉장히 많은 확인되지 않은 얘기들이 있는데요. 정확하지 않은 지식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불이익을 얻게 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도와드린 사례들 그리고 이민법의 근거에서 실제로 무엇이 기준인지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통해서 많은 영주권자분들에게 또 이제 영주권을 취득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을 드렸으면 하고요. 오늘 영상 관심 가지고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주권자분들이 가장 흔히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육 개월 동안 미국에서 영주권자가 체류하지 않게 되면은 영주권을 잃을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인데요. 영주권자들의 해외 체류에 관련된 이민법상의 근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육 개월 동안 연속적으로 해외에서 체류한 경우라면 입국 심사 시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입국 심사관들에게 영주 의사에 대해서 질문을 받을 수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삼백육십오 일을 넘게 해외에서 체류하신 경우라면 내 영주권이 포기된 것으로 간주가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이 특정 기간 이상 체류하신다고 해서 영주권이 자동적으로 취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포기된 것으로 간주가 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이 영주권에 대한 권리가 상실되기 위해서는 이민법원에서 이분은 영주할 의사가 없다라는 것들을 확인받은 다음에 영주권을 박탈하는 절차 외에는 영주권이 사라지지는 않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자발적으로 영주권을 포기하시는 방법은 있겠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오랜 기간 체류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것이 여러분의 영주권 유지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육 개월 이상 체류하시고 미국에 일 년을 넘기지 않고 들어가신 경우라면 현실적으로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들어가셔도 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입국 심사관이 질문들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수많은 국가에서 미국의 공항들로 하루에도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행정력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도 씨비피 오피서들은 이분들에게 다 질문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주권자분들이 한국에서 오랫동안 체류하신 경우라면 육 개월과 십이 개월 사이에 있는 경우는 크게는 걱정할 것이 없다고 보여지고요. 십이 개월이 넘어간 상황이라면 일단은 영주권이 포기된 것으로 간주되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말씀을 주시고요. 실제로 코로나 기간 동안 또 이런저런 사정으로 한국에 일 년 이상 체류하셨던 분들이 모두 안전하게 영주권을 유지를 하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는 영주권을 새롭게 취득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주권을 취득하시면 바로 미국으로 이주를 해야 된다라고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영주권을 취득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reentry permit이라는 재입국 허가서라는 제도를 통해서 미국에 이주하시는 시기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업을 마무리하셔야 된다든지, 군대를 갔다 오셔야 된다든지, 사업을 정리를 하셔야 된다든지, 재산을 정리하셔야 된다든지 이런 사유를 가지고 해외에서 체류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되는 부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영주권자가 되신다고 하셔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실제 이주 시간을 늦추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eentry permit을 부득이하게 쓰지 못하셨다 하더라도 일 년을 넘기지 않고 미국에 입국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여러 가지 다른 사정들이 고려가 됐을 때 무리 없이 영주권을 유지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일 년을 넘길 것 같은 상황이다 그러면은 전문가에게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것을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상황들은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